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LG 냉난방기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고요. 여기에 보드는 EBR 79629502 버전입니다. 2016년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내가 아까 제가 수리하면서 살짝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2016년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중요한 것이 여기 보면 EBR 79629502 버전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보드 형명이고요. 여기 이제 보통 여기에서 이제 잠깐에 220 들어가서 휴즈를 거쳐서 3.15 휴즈를 거쳐서 바리스타, 콘덴서, capacitor, 라인 필터, capacitor, 그 다음에 NTC bridge 다이오드, 그 다음에 여기에 평활 콘덴서가 220 마이크로에 450V짜리 들어가고요. 이쪽에서 이제 AC로 왔다가 그대로 쭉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여기서 넘실넘실 하면서 이쪽으로 넘어가지만, 지금은 그 방식이 아니라 SMPS라는 전자 회로를 쓰기 때문에 지금은 power board라는 그런 개념에 형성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에 낮은 주파수 60Hz로 넘어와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쪽에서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강뚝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파도가 쳐야지 되겠죠. 그러면 고주파 트랜스를 써서 이쪽에서 좀 높은 대역의 주파수를 작동을 시킵니다. 일단 전을 한번 넣고요. 높은 주파수를 이렇게 하다 보면 이쪽에서 파도가 치니까 이 강뚝을 넘어가죠. 넘어가면서 이쪽에 정류를 해서 다시 이렇게 낮은 전압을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반 정류 다이오드는 0.65V 정도의 손실이 있지만, 이 쇼트키를 쓰면은 0.2에서 0.3 손실만 나기 때문에 낮은 손실을 하기 위해서 쇼트키 다이오드를 쓰고 있고, 그만큼 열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0.6을 소모를 하려면 당연히 손실이 크니까 열 발생을 하겠죠. 근데 이제 쇼트키를 쓰면은 손실이 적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파도가 발생하죠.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파도가 발생을 안 하면 이쪽으로 유도전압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2차 측에서 전압 형성이 안 됩니다. 이번에는 그 작동도 잘 하기 때문에 수리가 잘 돼서 아까 삑 소리도 나고 정상 작동하는 소리도 부팅 소리도 나고 그랬습니다. 냉난방기 천장형 PCB 수리를.